열차 7시 29분 경주로 가는 무궁화 4571 열차입니다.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The train in platform 5 is the Mugunghwa train number 4571, departing for Gyeongju at 7:29. 45분 여수 엑스포로 가는 ITX 새마을 1081 열차는 약 7분 뒤 7시 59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Attention please. The ITX Saemaul train number 1081, departing for Yeosu Expo at 7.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타는 곳 5번으로 들어오는 열차는 7시 39분에 곡성으로 가는 무궁화 4511 임시관광열차입니다. 일반 승차권을 소지하신 고객님은 승차하실 수 없으니 열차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거듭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타는 곳 5번으로 들어오는 열차는 7시 39분에 곡성으로 가는 무궁화 4511 임시관광열차입니다. 7시 45분에 여수 엑스포로 가는 ITX 새마을 1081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 7시 50분.
거듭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하행 방면 여객 열차는 앞선 열차의 지연으로 연속 지연 운행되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안내방송을 잘 들으시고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착 안내 말씀드립니다. 80 48분 교육전용 열차 E-Train 4803 열차입니다. 열차 곧 출발합니다. The train is platform 5 is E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타는 곳 5번으로 들어오는 열차는 7시 48분에 밀양으로 가는 새마을 4803 임시관광열차입니다. 일반 승차권을 소지하신 고객님은 승차하실 수 없으니 열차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도착하고 있는 열차는 관광열차입니다. 밀양으로 가는 E-Train 4803 열차 관광열차가 도착해 있습니다.
거듭 안내 말씀.